안녕하세요. 스피드뉴스의 코봉입니다. 지난 이월 호주에서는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었는데요. 뉴사우스웨일즈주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었던 리즈모어 주민들이 홍수를 대피할 때 과속 과태료를 받아서 논란이 있었다고 합니다. 오늘의 주제, 홍수 대피하는데 과속 과태료? 뉴사우스웨일즈주 상원 존 그레햄 노동당 원내 부대표는 이월 이십칠일 대피 명령이 발효되던 날 리즈모어에서 이동식 과속 단속 카메라가 설치됐다고 주장하였습니다. 앞서 한 리즈모어 주민은 라디오 인터뷰에서 본인을 비롯해 이곳 주민이 대피하던 날 총 이천사백팔십 달러의 과태료 고지서 네 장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이 고지서들의 위반 시각이 모두 오후 네 시 삼십육 분에서 다섯 시 이십사 분 사이였고 제한 속도를 칠 킬로미터에서 구 킬로미터 사이 초과한 것으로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. 뉴사우스웨일즈주 지방교통 및 도로부 샘 파워웨이 장관은 의회에서 해당 문제를 인지하고 있으며 오월 십칠일 주 세입청이 홍수 동안 피해 지역에서 발생한 모든 과태료에 대해 재검토를 발표했다고 말했습니다. 홍수 피해만으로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리즈모어 지역 주민들에게 과속 과태료는 더 큰 부담으로 다가왔을 텐데요. 뉴사우스웨일즈 주 정부의 빠르고 신속한 철회가 이뤄지길 바라봅니다. 이상 스피드뉴스의 코봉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